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 할 게임은 데몬스쿼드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 오늘도 하게 되었습니다. 데몬스쿼드 키우기. 오늘이 이제 2회차죠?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게임 시작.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또 방치를 하고 있었는데 한방컷 나는 던전에서 방치하고 있었어요. 아니 이게 스테이지를 계속 올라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빡세더라고요. 아니 뭐 아무튼 현재 어디까지 키웠냐? 치명타 확률 max 찍고 그 다음에 럭키 치명타라고 있거든요. 요것도 곧 있으면 max고 그 다음에 스페셜 치명타라고 있습니다. 아니 뭐 아무튼 이게 하다보니까 다이아가 생각보다 잘 모이더라고요. 이렇게 딱 받아버리면은 지금 다이아가 330만 개. 이거 현금으로 따지자면은 진짜 엄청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 다이아로 뭐하지? 생각을 해보니깐 이 다이아를 전부 다 캐릭터 뽑는데 쓰는 게 어떨까? 왜냐? 여기 보면은 스킨을 살 수가 있는데 캐릭터 파편이 있어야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스킨들이 있더라고요. 심지어 100조각이나 있어야 돼. 이거 뭐 얻을 수 있나 모르겠는데 하기 전에 일단 현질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좀 부족할 것 같아요. 아무리 330만 다이아가 있어도. 이제 뭘 살 거냐면은 스테이지 성장 패키지랑 레벨 성장 패키지 이거 두 개만 그냥 다 사면은 될 것 같아요. 왠지 결론은 시작부터 바로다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모든 패키지 다 못 샀어요. 하나 빼고 다 샀는데 이거는 캐릭터가 있어야지 살 수 있대요. 아무튼 하나 빼고 다 샀고, 아니 이 게임 하는 사람 진짜 많나봐. 랭킹이 6300등까지 밀려났어요. 그리고 랭킹 7등이 데몬 썩쏘야. 아니 뭐 아무튼 바로 뽑기 해야겠다. 캐릭터 소환 들어가서 제발 이거 진짜 많이 뽑아야 돼. 운도 좋아야 되고 엄청 많이 뽑아야 됩니다. 여기다가 다이아 다 쓸게요. 지금 400만 다이아 쓰는 겁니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하기 전에 스킨부터 사야 돼. 살 수 있는 거 다 사야 돼. 이거 또 실수할 뻔했네. 와, 근데 이거 스킨 다이아 엄청 많이 필요한데요? 그래도 이것 때문에 지금 엄청 세졌을 겁니다. 아마 살 수 있는 거는 다 산다. 아 근데 지금 이것 때문에 뽑기 별로 못하게 생겼다. 다이아가 생각보다 와 엄청 많이 필요하네. 오케이, 일단 다이아로 살 수 있는 거 다 샀고 다이아가 90만 개 남았습니다. 망했는데 이거? 계속해서 뽑을게요. 오케이, 다이아 다 쓰고 금방 다 쓰네. 캐릭터 조각이 일단은 모든 캐릭터가 다 나왔어요. 근데 이 조각이 몇 개 나왔냐 그게 중요하거든요. 스킨을 살 수 있나 없나. 제가 봤을 때는 못 살 것 같죠? 이거 못 사고 이것도 못 사고 이것도 못 사고 이것도 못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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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사. 와, 살 수 있는 거 하나도 없네. 망했는데? 무기 스킨도 하나도 못 살 것 같은데요 뭔가? 와, 하나도 못 사네. 아 이거 스킨 때문에 그래. 일단 각성 좀 해주고. 그래도 꽤 많이 강해졌을 겁니다 아마. 데미지 몇 뜨지? 와, 평타가 이제 아직도 C단이네. 별로 안 강해진 것 같은데? <laughs> 뭐냐? 망한 거 아니야? 얼마나 세졌나 한번 봐야겠다. 지금 보스 레이드 최종 데미지가 195D 요렇게 나왔네요. 데미지가. 레이드 입장 해보면 알겠지 뭐 얼마나 세졌나 한번 보자. 얘들아 힘내라. 확실히 세진 것 같은데? 오, 레벨 올라가는 거 봐라. 23레벨 순식간에. 와, 미쳤다. 확실히 세졌다. 2단위로 넣네 데미지. 와, 레벨 28까지 왔어. 3초, 2초, 1초, 여기까지. 와, 랭킹 1000등. 이 정도면은 진짜 많이 올라온 거다. 여기서 길드도 길드 던전이라고 있거든요. 여기가 엄청 빡세단 말이야. 제가 지금 17단계에서 멈췄는데 못 깨가지고 깰 수 있나? 하는 거 보니까 와, 이거 다음 것까지 깨겠는데 잘하면은? 오케이, 보스 떴고 이것만 잡으면 되거든요. 바로다가 카트 18단계 바로 도전 하는 거 보니깐 아, 여기도 깼다. 못 깰 수가 없다 이거는. 아니 근데 뭔가 스킨이 그렇게 막 엄청난 효과를 얻는다라든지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해보니까 캐릭터를 많이 뽑아서 강해진 것 같아. 뭐야 이거 시간초 딸려서 아, 못 깼다. 여기서 만족을 해야 되다니. 잠깐만, 길드 관리 좀 해야겠다. 열심히 안 하는 사람 누구야? 1일 전 접속. 이거 바로 다 강퇴해버릴게요. 오케이, 강퇴 끄. 자리 남았으니까 <laughs> 들어오세요. 아니 길드 랭킹이 생각보다 빨리 올라가 벌써 48등입니다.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스테이지 나아갈 수 있나 지금? 충분히 나아갈 수 있네. 던전 좀 돌아야겠다. 골드 던전 돌아서 치명타 확률 좀 올려야 됩니다. 아이 뭐야, 골드 던전 못 깼는데요? 바로다가 사망. 못 깼습니다. 이거 그냥 소탕 돌려야겠다. 아이 뭐야 이거, 너무 빡센 거 아니야? 경험치 던전은. 와, 여기도 15단계까지야? 바로다가 싹 다 소탕 돌려버리고 정령의 협곡 그냥 전부 다 한 번씩 다 돌아줘야 돼 그냥. 와, 여기도 15단계까지. 채팅창 보니까 듀크, 루시아, 필리아, 미아 이 캐릭터가 좋은가봐요. 나 갖고 있나? 갖고 있겠지? 모든 캐릭터 다 있는데 한번 봐야겠다. 일단 바로다가 소탕 다 돌리고 캐릭터 보면은 듀크, 아 얘가 그렇게 좋아? 그럼 얘로 바꿔야겠다. 레벨 100 요렇게 찍어버린 다음에 바로다가 캐릭터 바꿔주고, 생긴 거 봐라. 그 다음에 루시아, 얘도 바로다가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 다음에 선택 미아. 이 세 명의 캐릭터들이 제일 좋은가 봐요 지금. 캐릭터 다 바꿨어. 마법 한번 볼까? 어떻게 쓰나? 보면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 오! 와! <laughs> 와, 뭐야 이거 미쳤다. 듀크 미쳤어요.
와, 이거 뭐야? 와! <laughs> 버프인가? 뭐지? 와, 미쳤다. 야, 돌았어요 이거. 잠깐만, 근데 뽑기를 해줘야 돼요. 지금 보면은 제가 뽑기권이 있거든요. 장비 소환권 1000장 다 쓸게요. 오케이, 다 뽑았고, 그 다음에 방어구 뽑기 다 뽑았고, 그 다음에 장신구 뽑기. 오우 쉣. 다 뽑았고, 그 다음에 유물 소환. 이제 뽑을 거 다 뽑았다. 유물부터 강화할게요. 아, 이 게임 버그 있어. 이거 봐봐. 유물이 강화가 안 돼요, 눌러도. 이런 버그가 생기더라고요, 가끔. 이럴 땐 나가다 들어와야 돼. 오케이, 유물 강화 다 했고, 무기가 좋은 게 나왔으려나? 딱 봐도 안 나왔네요. 이거 다 합성해도 안 나와. 보면은 활도, 아, 이건 합성해야겠다. 오케이, 새로운 거 하나 얻었고, 지팡이도 다 합성해도, 아, 안 나왔네. 장비는, 와, 이것도 안 나왔네. 갑바는 새로운 거 하나 나왔다. 바로다가 장착. 장갑은 그대로. 야, 이거 마지막 이거 장비 어떻게 뽑냐? 너무 빡센 거 아니야? 반지 그래도 유니크 나왔네, 좋은 거. 그 다음에 목걸이는 그대로고, 펜던트 좋은 거 하나 나왔네. 아, 이 캐릭터 어빌리티도 바꿔줘야 되는데 바뀌는 속도가 너무 느려. 아, 이거 그냥 따라라라 하면서 바뀌면 얼마나 좋아. 이거 언제 하고 있어. 아, 이 약한 캐릭터들을 이거 해줘야겠다. 이게 보유 효과가 있거든요, 어빌리티. 모든 옵션 레전드 등급 이상 달성 시 이거를 얻는 거야. 그니까 이 약한 캐릭터들을 바로다가 자동 변경을 이렇게 해주면은, 아니 이거 어빌리티 변경하는 것도 버그 있네. 아니 하다가 갑자기 모든 버튼이 다 먹통이 돼. 아유, 왜 이래 이거? 이 게임 버그 오지네. 자, 아무튼 요런 식으로 계속 돌려가지고 약한 캐릭터들 전부 다 보유 효과 만들게요. 오케이, 모든 캐릭터 보유 효과 만들었습니다. 데미지 꽤 세졌을 것 같은데 뭔가? 이것도 확인하는 방법이 있지. 바로다가 길드 던전 도전해보면 알아. 세졌나 안 세졌나. 아까 못 깼었죠 이거? 만약에 근데 깬다? 확실히 세진 겁니다. 근데 하는 거 보니까 못 깰 것 같아요 뭔가. 자, 보스 들어왔는데, 아, 뭔가 아슬아슬한데 이거 시간초 내로 잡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10초 남았고, 3초, 2초, 1초? 와, 이거 진짜 아깝게 못 깼다. 아유, 확실히 좀 세지긴 했는데 이거를 깰 정도는 아니야. 아이, 데미지나 올려야겠다. 레이드 다시 한번 돌아볼게요. 아까랑 다를 수도 있어. 아까 레벨 몇 가지 갔었지 이거? 아니 왜 더 약해진 것 같지? 데미지를 별로 못 박는데요? 여기까지. 아까보다 데미지 못 넣었어. 뭐야? 뭐가 문제지? 아, 이 캐릭터들 잠깐만 어빌리티 변경해줘야 되나? 아, 근데 이 게임 해보면서 느낀 건데 이거 진짜 과금 할 거면은 완전 핵 핵 과금로 아니면은 못 해먹을 것 같아요. 그거 아니면 진짜 방치 오래 해야 돼. 아니 어떻게 이 캐릭터를 5성까지 각성을 하냐고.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하려면은 뽑기를 몇 번 해야 되는 거야. 심지어 이 캐릭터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캐릭터도 다 5성 찍어야 되는데 말이 안 돼, 말이. 이 게임 하실 분들은 그냥 과금하지 마세요. 제가 봤을 땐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또 버그 걸렸네. 아, 운영자님 이거 좀 고쳐주세요. 아니 버그 오지네 이거. 자, 이제 등반이나 해볼까? 할 거 다 했거든요 지금? 뭔가 더 약해져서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아, 레이드 도전 다시 한번 해볼까? 지금 애들 어빌리티 에픽으로 다 맞춰줬거든요? 아까랑 다를 수도 있어. 한번 보자고. 어? 확실히 아까보다 데미지 잘 넣는다. 뭔가 달라. 3초, 2초, 1초, 땡땡땡 여기까지. 최고 기록 찍었다. 조금 세졌네, 조금. 아, 그리고 무기 강화도 해줘야 돼요. 이게 만렙을 찍게 되면은 특별 보유 효과라고 해서 공격력 증폭이 있거든요. 요거까지 해줘야 돼. 빠르게 강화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강화 다 했고 나머지는 재료가 딸려서 못했어요. 어떻게 데미지 좀 세졌나? 길드 던전으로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잘하면은 깰 수도 있어. 아, 근데 캐릭터 바꾸고 나니까 뭔가 더 안 좋아진 것 같아. 얘네들 꾸진 것 같은데? 자, 보스 떴는데 시간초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5초 안으로 잡아야 돼. 제발 제발. 아, 제발 듀크 보여주나? 0초! 아, 못 깼다. 진짜 아깝게 못 깼네. 와, 레이드 다시 한번 돌아보자. <laughs> 혹시 몰라. 지금 데미지 조금이라도 더 세졌거든요. 신기록 찍을 수도 있어. 3초, 2초, 1초, 0초, 땡땡땡. 최고 기록. 와, 700등! 많이 올라왔어. 확실히 세졌네. 이 상태로 이제 진짜 등반만 하면 돼. 할 거 없다 이제. 와, 지금 9-46까지 왔는데 빡세다. 한 단계 한 단계 <laughs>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지금. 랭킹 한번 볼까? 어디까지 올라왔냐? 와, 1200등. 아까 6000등이었는데 1200등까지 올라오긴 했거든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얼마 못 올라갈 것 같아. 이게 시간초 안으로 깨야 돼가지고 몬스터가 지금 잘 안 죽거든요. 이 채팅창 보니까 레전드 무기를 빨리 뽑아야 된대요. 아까 다이아를 그냥 여기다가 쓸 걸 그랬나? 근데 마지막 무기가 미치긴 했다. 공격력이 무슨 500만% 증가라서 이거 끼면 게임 세시긴 하겠다. 뽑기가 어려울 뿐. 심지어 뽑기로 안 나와. 합성으로 만들어야 돼. <laughs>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데몬스쿼드 키우기 2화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이 게임 하실 분들은 그냥 현질하지 말고 무과금으로 하세요. 이 게임 쿠폰도 많거든요. 그냥 쿠폰 같은 걸로 다이아 모아서 뽑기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빡세네요 게임이. 데몬스쿼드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엄.